맞추기는 쉽지 않는 그런 투구 동작을 가지고 있어요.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범호의 타구 다시 한번 왼쪽 높이 멀어집니다. 멀어집니다. 담장 밖으로 멀어집니다. 이범호의 연타석 홈런.
지금 보시면 한화도 김경태 선수를 올렸고 오늘 경기 끝까지 승부를 보려는 어떤 계산이었는데 어떤 그런 추격의 의지를 일격을 가하는 아주 큰 홈런이 나왔습니다.
예. 스코어는 육 대 이, 넉 점 차 달아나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이범호 선수가 한화전에 상당히 강하다 이런 말을 계속 중계 중에 했었는데 여지없이 또 강하다는 모습을 확인시켜주네요.
예.
기아는 이 한 점의 의미가 상당히 있겠는데요. 전 이닝에서
넉 점 차. 예.
한 점을 못 빼면서 상당히 고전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김주영 상대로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 가운데로 몰렸네요. 빠른 속구인데 가운데로 몰리니까 또 이범호 선수가 놓치지 않고 홈런으로 연결해내는,
예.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이 대전구장 가장 먼 쪽으로 넘어가는 큰 홈런이 나왔어요.
예. 오늘 이범호의 홈런은 참.